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요한의 제자들은 자주 단식하며 기도를 하고 바리사이의 제자들도 그렇게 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기만 하는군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할 수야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또 비유를 말씀하셨다. 아무도 새 옷에서 조각을 찢어내어 헌옷에 대고 꿰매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만 아니라 새 옷, 새 옷에서 찢어낸 조각이 헌옷에 어울리지도 않을 것이다. 또한 아무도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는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묵은 포도주를 마시던 사람은 새 포도주를 원하지 않는다. 사실 그런 사람은 묵은 것이 좋다고 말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어, 태풍이 오는데 아주 센 태풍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얼마 전부터 이렇게 그 방송사나 이런 어, 태풍을 이렇게 관찰하는 어떤 기상청이나 이런 데서부터 이번 태풍이 한반도로 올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했는데도 이렇게 어, 그러지 않을 것이다 라는 나름대로 워낙에 요즘에 과학기술이 발달해도 이렇게 그 기상 예측이 너무나 잘 빗나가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러지 않지가 않네요. <laughs> 그래서 어, 뭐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내가 늘 이렇게 무언가를 생각할 때 그럴 것이다, 그러지 않을 것이다 생각하는 것들이 이렇게 맞거나 빗나갈 때가 있습니다. 맞으면은 뭔가 대단한 어떤 능력이나 아니면 대단한 어, 어떤 뭔가 있는 것처럼 여겨지고, 틀리면은 에게게 하고 이렇게 내가 늘 뭔가 이렇게 하는 건 안 돼 이렇게 탓하곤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런 사소한 것에서도 굉장히 의미 부여를 하는 거죠. 맞으면 맞는 대로, 틀리면 틀리는 대로. 사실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가 삶을 살아가는 어떤 동력이랄까 힘은 의미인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먹고 마시지 않는다면 삶을 지탱해 나갈 수 없는 것도 분명하지만 먹고 마시는 것만으로 삶을 지탱한다고 말하기에는 어딘가 많이 부족한 게 많습니다. 오히려 먹고 마시는 것이 충, 충족되고 풍족한데도 불구하고 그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 삶을 더 살아내지 못하고 포기해버리는 사람들조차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인간이 살아가는데 먹고 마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삶의 어떤 의미들을 끊임없이 찾고 발견하는 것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삶의 의미를 발견한다는 것은 내가 태어나서 인간적인 삶의 어떤 능력들을 펼쳐내고 나름대로 사회적인 지위와 사회적인 활동을 이루는 어떤 그 활동에서만 의미를 찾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내가 이 목숨이 다하는 그 어느 순간까지 매 순간순간 우리에게는 다른 새로운 의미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는 세상적 기준에 뭔가 화려하고 아니면 뭔가 이렇게 과시할 수 있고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의미만을 쫓을 때 오히려 지금 나의 보잘것없다라는 어떤 현실과 나에게 남아있지 않은 어떤 기력과 나에게 이렇게 부족한 어떤 것들에 더 몰입하게 되고 거기에 매어지고 그러면서 더 삶의 것들을 이렇게 어, 가치 없는 것으로 내, 내 삶의 범주에 있는 것들을 너무나 가치 없고 보잘것없는 것으로 이렇게 폄하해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른 사람의 어떤 삶의 가치조차도 인정하기가 싫은 거죠. 나도 이렇게 빈곤한데 네가 이렇게 풍족해 보이고 아니면 뭔가 이렇게 괜찮아 보이고 나름대로 의미를 찾는 그것에 동조하기란 너무나 쉽지 않은 것이죠. 나도 끌어내려 버리고 상대도 우리도 이렇게 끌어내려 버리는 그런 삶이 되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 반대로 생각해 보면 그냥 그런 삶에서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때론 그런 삶일 수 있는 시간들을 우리의 삶에 수없이 겪지만 그런 삶의 착오와 과오들을 경험하면서 진정 삶의 의미들을 찾는 작업을 매일 새롭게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언제 어느 때인가 하고 마는 삶의 의미 찾기가 아니라 매일 늘 새로운 삶의 찾기죠. 대단하고 뭔가 보여지기식의 삶의 의미가 아니라 나의 하루하루에 주어진 삶의 의미인 것이죠. 그것은 어떤 나의 일들일 수도 있고 어떤 나의 삶의 존재, 사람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너의 의미라는 그 사람의 한마디 말, 그 사람의 웃음도 나에게 그 커다란 의미가 된다는 그 가사말처럼 우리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떤 일들, 우리의 삶에 벌어지는 수많은 일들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소중한 의미들을 담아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신앙의 삶에서 기도하고 그 세상을 관상하는 삶을 통해서 그 의미의 한 조각 한 조각들을 이렇게 찾아가는, 어떻게 보면 내 인생의 의미의 조각들을 퍼즐 맞춰가는 그런 삶의 여정을 걷고 있는 게 아닐까. 그래서 그 퍼즐을 맞출 때 처음 몇 조각이 맞춰졌을 때는 이 그림이 도통 어떤 그림인지 알 수 없지만 그 의미들을 하나하나 맞춰가는 어느 지점에 이르게 되면 아하, 삶이 이런 것이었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것 같은 것이죠. 그것이 꼭 나이가 있어서 아니면 뭐 삶의 경험이 많아서보다는 우리의 삶의 매 순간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들을 발견하고 찾고 묻고 찾아가는 그 여정의 연속과 그 여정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은총이고 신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각자의 삶은 너무나 소중하고 우리의 각자의 삶은 너무나 귀하고 어떤 세상의 무엇으로도 값어치 매길 수, 대신할 수 없고 그것으로 값을 그냥 매기고 그쳐질 수 없는 그런 우리의 삶을, 우리의 삶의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사는 그 새로움과 의미를 찾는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더 값지고 보람되게 살아가는 우리의 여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에 보면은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단식하는 모습, 그들은 율법에 철저했고 그들의 단식은 그 당대 사람들의 눈에서는 너무나 확고했던 신앙의 어떤 삶의 표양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언젠가 그 단식의 삶이 자신을 과시하고 신앙의 삶의 것들을 정수로 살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그런 장치로 돌, 이게 변질되어 버렸죠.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의 신앙의 삶에서 내가 열심히 해왔다는 것, 내가 삶에서 이렇게 전심을 다해왔다는 어떤 그 어떤 것이 때로는 내 삶의 고집과 아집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미는 사라진 채 그냥 그 지켜야 되는 일과 해내야 되는 어떤 그 일들이 내 삶의 어떤 그 전부일 때, 그걸 잃어버리면 마치 내 삶이 다 사라져버리는 것처럼 착각해버릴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런 우리가 정말 삶의 의미를 찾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있는 어떤 물질적인 것, 그냥 세상이 주는 어떤 가치적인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의 여정 안에서 한 조각 한 조각 오늘로부터 새롭게 다시 찾아가는 그 현순간적인 삶, 그 매순간적인 삶의 어떤 우리의 삶의 것들이 우리의 삶을 다시금 새롭게 하고 또 그 삶을 통해서 지난 우리의 살아왔던 삶의 것들이 얼마나 빛나는 것으로 우리에게 느껴지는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무조건 새로운 것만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오고 있고 우리가 늘상 우리 곁에 두고 있었던 그 어떤 것이 얼마나 가치 있고 얼마나 보람된 것인지를 다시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묵은 것도 꺼내고 새 것도 꺼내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통해서 다시금 새로워지는 것이죠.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그런 삶을 걷는 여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태풍이 다가오는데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 내일 본당의 날 행사도 많이 참석해 주시고 그렇게 우리 모두 기쁘게 하나님 뜻 찾으면서 그 의미를 찾으면서 걸어나가는 여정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